예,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2 대구의료원 건립 추진과 관련해서 권영진 대구광역시장님께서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19의 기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치명률이 낮고 많은 시민들이 백신 접종을 완료한 시점이라 하루 2만여 명 이상의 확진자에도 불구하고 지역 내 상급 종합병원 및 전담병원의 의료진과 소방, 보건소 등 우리 모두의 헌신으로 3년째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번 코로나19 감염병 위기를 겪으며 대구의료원과 같은 공공병원의 중요성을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대구의료원이 감염병을 대응하면서 부족한 인력과 장비에 따른 문제뿐만 아니라 코로나19만 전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따른 취약계층의 공공의료 공백은 많은 아쉬움과 과제로 남습니다. 특히 250만 대구의 인구를 고려할 때 공공병상의 부족을 지적하는 목소리는 향후 시급히 개선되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에 저는 작년 2월 18일 대구에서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1년을 맞으며 시민 여러분께 제2 대구의료원의 설립을 위한 타당성 용역을 실시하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대구시의 방침을 결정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오늘 대구시는 그동안 진행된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제2 대구의료원 설립을 본격 추진하고자 합니다. 제2 대구의료원 설립을 위한 타당성 용역은 용역 수행기관과 지역의료계, 공공의료 전문가, 시민단체, 시의회 등 19명의 자문단이 함께 참여하였으며 2021년 작년 7월 13일부터 2022년 금년 3월 9일까지 약 8개월간 진행되었습니다. 용역의 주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 현황 분석에 따른 건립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 현황 분석 중 정책 환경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면 대구 시민의 인식조사 결과 응답자의 67.7%가 제2 대구의료원 건립을 찬성하였으며 건립 시 87.6%가 이용 의향을 보여 대구 시민의 높은 건립 요구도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중앙정부 정책으로 전국 70개 중진료권마다 지역 책임 의료기관을 설치하여 공공의료 거버넌스를 강화하도록 추진하고 있으나 현재 대구에는 서남권의 지역 책임 의료기관인 대구의료원만 설치되어 있으며 대구 동부권의 책임 의료기관은 미지정 상태입니다. 다음 의료환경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환경 분석은 의료 수요, 의료 공급, 지역 간 의료환경 비교 분석을 통한 건립 필요성 연구로 대구의 의료 수요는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고령화 등 높은 취약계층 비율과 경북 지역의 환자 유입으로 의료 수요는 증가하고 있으며 의료 공급의 경우 특광역시 중 300병상 이상 종합병원의 병상수가 최하위 수준이며 응급실 과밀화로 인해 중증 환자의 적기 치료가 지연되는 등 응급 관련 지표 또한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어 건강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부권과 서남권과의 의료자원 분포의 불균형으로 인한 의료 이용의 격차로 지역 간 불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공병원으로의 건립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의 경우 코로나19 발생 초기 대구의료원이 전담병원으로 맨 먼저 전환해 300병상을 확보해 운영해 오고 있으나 5개 상급 종합병원과 타 병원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었으면 대응에 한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감염병 위기 대응에서는 공공병원이 중심이 되어 1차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고 민간 상급 종합병원이 중증 환자 등을 맡아 의료체계를 유지하는 틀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서울시의 경우 코로나19 초기 대응 과정에서 보라매 병원을 비롯한 10개의 공공병원이 전체 병상의 약 60%를 확보해 감염병 전담병원 지정은 물론이고 취약계층의 의료 서비스를 담당해 왔습니다. 따라서 취약계층에 대한 진료 공백 완화와 필수 의료 서비스 보장을 통한 시민의 건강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도 공공병원의 건립이 필요합니다. 또한 공공병원은 적정 수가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시민의 건강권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종 용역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역 결과에서는 약 400에서 500병상 정도 규모로 대구 동부권에 제2 대구의료원을 설립이 필요하다고 보고되었으며 부지 매입비를 제외한 건축 및 장비비 등에 소요되는 예산은 약 2,200억에서 3,200억 정도입니다.
공공병원의 경우 과거 그 필요성과 실효성을 두고 여러 차례 논란이 있어 왔지만 최근 빈발하는 감염병 상황에 비추어 보면 공공의료는 어떠한 비용에도 불구하고 유비무환의 자세로 설립이 필요하다는 견해가 다수를 차지해야 합니다. 다음은 향후 제2 대구의료원 건립을 위한 추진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2022년 올해 제2 대구의료원 부지 선정 및 운영과 관련하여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우리 시는 그간 신청사 부지 선정, 대구 경북 행정통합 등 중요한 정책 과제에 대해서는 시민 숙의 과정을 통해 결정하는 성숙된 숙의민주주의 제도를 도입하여 왔습니다. 이번 제2 대구의료원 건립 과정 또한 부지 선정과 운영 방식 등의 세부 결정을 위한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추진하여 부지 선정 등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갈등을 해결하고 지역의 의료계와도 충분한 교감을 나눔과 동시에 제2 대구의료원 건립을 위한 시민의 추진력을 결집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공론화 이후에는 내년인 2023년 기본계획 수립과 중앙부처와의 협의 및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등을 추진하고 2024년 설계를 거쳐 2025년 착공 후 2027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이 장기화로 인해 많은 시민들이 힘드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참으로 송구스럽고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제 끝이 보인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십시오. 저와 대구시 공직자 그리고 의료계는 단 한 명의 시민도 의료 사각지대에 놓이는 일이 없도록 더 철저히, 더 과감하게, 더 절박하게 준비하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향후 언제 또 닥쳐올지도 모르는 감염병 등 공중보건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제2 대구의료원 건립뿐만 아니라 감염병 전문병원의 조속한 건립, 공공병원과 민간병원 간의 거버넌스를 더욱 단단히 구축하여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이후 일상회복과 대구의 새로운 도약의 시간이 곧 도래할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일상을 준비하고 새로운 일상을 준비하고 시민의 건강한 삶이 대구의 미래가 되는 그날을 준비하기 위해 대구의 공공의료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시민이 만들어가는 제2 대구의료원이 될 수 있도록 공론화 과정에서부터 건립까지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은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신 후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국회에서는 노원호 기자입니다. 대구에 뭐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시장님 이하 전 직원들이 굉장히 애를 먹고 지금 현실을 타개해 나가고 있는 입장에서 이 의료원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현재 그 1의료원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 1의료원에 이제 의사 선생님들 수급 문제, 훌륭한 의사분들이 급여가 작으니까 잘 안 옵니다. 그 다음에 간호사들 이직률이 연간 한 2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직을 많이 한다 하면 처우가 안 좋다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뭐 대구의 향후 1의료원, 2의료원이 되면은 그 의료원 자체의 어떤 고급 장비라든지 이런 건 10억, 20억 가는 그런 장비들도 있는데 그런 장비를 이제 대구 시민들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장비 설치라든지 그 다음에 의료계에 종사하는 간호사나 의사들이 좋은 처우를 해가지고 일반 병원에 안 가고 오히려 1의료원이나 2의료원에 도로 근무하고 싶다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2의료원 나가기 전에 1의료원에 지금 종사하고 있는 의사나 간호사들이 만족감이 있어서 2의료원 취직하면 좋다 하면서 이런 홍보가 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좀 준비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지금 제1의료원, 대구시립의료원이 사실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사실상 지금 코로나 전담병원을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취약계층 의료 지원은 호스피스 병동과 정신병동 일부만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코로나나 감염병 위기 상황 속에서는 지금 현재 제1의료원만을 가지고 취약계층의 공공의료 서비스 지원이라는 것이 어려운 형편이기 때문에 제2의료원의 이 건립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결론이고요. 제1의료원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장비, 시설, 그다음에 의료진 확충 부분들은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사실 올해 의료진들의 처우와 관련해서는 대폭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 나갈 것이고요. 제2의료원과 관련해서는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면서 규모라든지 또 운영 방식, 입지와 관련해서 전문가 의견 수렴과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시민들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다고 말씀드렸던 것은 이 운영 방식과 관련해서 과연 지금 제1의료원처럼 그렇게 직영체제로 갈 것인지, 의료진들도 모두 다 뽑고 할 것인지, 아니면은 서울에 있는 서울시립병원, 보라매병원 부분들은 지금 서울대병원이 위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갈지, 아니면 우리 지역 내 병원들 간의 컨소시엄을 형성하는 운영 방식으로 갈지, 어떤 것이 의료 수준들을 가장 높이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또 그리고 기존의 병원들과 제2의료원들이 역할 분담을 잘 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서 수준 높은 공공의료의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강구하면서 제2의료원 설립을 추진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대구일보 이준희입니다. 지금 예산이 보니까 그 부지비 빼고 2천억에서 3천억인데 부지까지 포함하면 최소 3천억이 될 거고, 이 정도 되면 예타를 거쳐야 될 것 같은데 예타 조사 면제를 추진하겠다고 하시는데 그 예산을 어떻게 좀 마련하실지와 예타 면제를 어떻게 진행하실지 좀 말씀드립니다.
예타 면제는 아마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동안 대전이나 부산이 추진하는 사례에 있어서도 예타 면제로 되었기 때문에 이 공공의료 부분들은 경제성만을 가지고 따져서는 공공의료기관들은 사실은 건립할 수 없는 거죠. 저는 의료 취약계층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감염병과 같은 국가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예타 면제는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예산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우리 지방의 공공의료기관을 건립하는데 이 정부의 지원이 최대한 500억 정도 지원이 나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를 거치면서 우리가 지방 단위의 공공의료기관의 확충이 얼마나 절박한 것인가를 국가적으로 체험했기 때문에 저는 인수위 과정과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지방의료원 설립에 있어서 국비 부분들의 비중이 훨씬 더 높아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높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런 차원에서 세정 코로나 팬데믹을 끝나고 그거에 따르는 교훈의 바탕에서 새 정부가 들어서는 지금이 국비를 가장 많이 확보해서 대구 제2의료원을 건립할 수 있는 적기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발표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기는 좀 이렇게 길쭉하거나 좀 한 게 있습니까? 시기 같은 경우 어차피 국비가 들어가도 3천억이 되면 대충 시비가 뭐 한 1,000억 이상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시비 부분들은 정립을 해나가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앞으로 예상되는 사업들 보면은 본격적으로 예산이 투입될 2025년 정도면은 우리가 신청사 건립이 끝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산 조달에는 우리 시비 조달에는 큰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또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아, 예, 그냥.
예, 연합뉴스 기자입니다. 공론화 과정을 이렇게 거치겠다고 하셨는데 이게 지금 신공항이나 우리 신청사처럼 그런 방식으로 똑같이 운영을 하시겠다.
그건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사실은 입지 선정 문제와 관련해서는 동부권으로 가는 거는 용역 결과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동부권에 어디에 둘 것인가와 관련된 문제는 경쟁이 많을 경우에 이 부분들과 관련한 시민적 결정으로 해서 갈등을 해소해야 될 그런 필요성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나 병원의 운영 부분들, 운영 방식을 직영으로 할 것인지 위탁으로 할 것인지 제3의 방식으로 할 것인지 이 부분들은 시민들의 선택보다도 전문가적인 의견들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밟아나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질문 있습니다.
네.
오늘 시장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제일 궁금한 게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발표하기 전에 당선인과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얘기를 나누신 적이 있으신가요?
선거 과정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고 당선인과 이 문제를 논의한 적은 없고요. 그리고 인수위에 건의는 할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 시장님께서 상당히 자신감을 갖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여쭤본 겁니다.
아니, 그 당선인께서 후보 시절에 또 감염병 대응과 관련해서 공공의료가 확충되어야 되고 우리 대구 같은 경우 또 이 코로나 팬데믹을 가장 먼저 겪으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도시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공공수료 의료 서비스의 확충에 대해서는 당선인도 뜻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대구신문의 김지수 기자라고 합니다. 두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지난달 용역 보고회 할 당시에는 건립 결정조차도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시민들과 함께 결정하겠다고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서명하게 되신 배경이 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제2 대구의료원이 건립이 되면은 기존에 있던 1 대구의료원이랑 어떻게 운영의 차별점이 있는지, 가령 노인 위주의 병원이 된다든지 뭐 소득 된다고 한다든지 이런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3월 9일 날 용역 결과가 나왔고 3월 9일 이후에 한 열흘간의 시간이 거쳐서 용역 결과를 여러분들께 시민들께 보고 드리는 건 당연하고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그때 제가 1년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정책을 결정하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용역에서는 400에서 500병상 규모의 제2의료원이 설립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 됐기 때문에 일단 그 방침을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입지라든지 또 운영 방식과 관련해서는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다는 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1의료원과 2의료원 역할 분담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의료원이 하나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기적으로 올 수 있는 감염병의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의료원이 모든 기능이 되다 보니까 정작 취약계층에 대한 공공의료 서비스 부분들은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제1의료원과 제2의료원의 관계는 감염병 위기 시에 일단은 한쪽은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한쪽은 취약계층에 대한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능으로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1의료원에 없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소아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제2의료원 설립 당시에 확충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적인 영역들을. 그렇게 하면 1의료원과 2의료원이 굉장히 서로 보완적인 관계에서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더 질의하실 분.
네, 교수님의 정원입니다. 그 앞에 질문 나왔는데 다시 <clears throat> 확인차 다시 질문 드리면은 그 용역 이후에 <clears throat> 시민단체나 이런 쪽에서 그 비판이 나왔던 게 찬성, 그 건립 여부까지도 공론화를 통해서 결정하겠다라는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좀 비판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 시장님의 말씀은 찬성 여부의 문제가 아니라 건립 자체는 기정사실로 하고 부지나 운영 방식에 대해서 그 공론화를 맡기겠다라는 말씀을 이해하면 되는 건지, 그리고 그렇다면은 부지 관련돼서는 지난번 신청사와 같이 뭐 이렇게 지자체 지원을 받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논의를 하실 건지 아니면 자체적으로 부지 일부를 선정을 해서 그 부지를 대상으로 지금 고민을 하는 방향으로 가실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아니, 지난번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지난번에도 우리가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다는 거는 자칫하다 보면 이제 이 입지 선정과 관련해서 해당 지자체들의 과잉 경쟁이 있을 경우에 공론화 과정을 거치는 것이 당연하다고 봤고요. 그다음 운영 부분들도 이번 용역에서는 어떻게 운영하라는 결정이 없었습니다. 운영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전문가 검토를 거쳐야 결정되는 거고, 그러나 용역 결과는 이 건립이 필요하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마 시민단체의 그 이후 직후의 발표는 우리 대구시 방침에 대한 오해와 우리의 설명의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지 저희 대구시 방침이 결정된 건 없습니다. 용역 결과에 따라서 건립 여부를 결정한다고 했고, 용역 결과에 따라서 건립 여부는 결정이 되었다는 것을 오늘 공식 발표하는 겁니다. 그리고 입지와 운영 방식 부분들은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결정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난번하고 이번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동안 이 제2의료원과 관련해서 3월 9일 날 용역 결과가 나왔고 지금 이제 열흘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공식적으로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대구시의 입장을 공식 발표하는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런 거기 때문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질문 없으시죠? 네, 그럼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